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차향기 좋은 날 진행을 맡은 정순천.
백현주입니다.
네.
네. 오늘 제가 두 미남분을 초대를 했는데 포스가 좀 범상치 않습니다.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되고, 또 코로나란 참 어려운 현실 속에서 꼭 만나야 될 사람 그동안 못 만났는데 여기 좋은 자리에 초대를 해주시고 또 좋은 차를 같이 이렇게 나누게 돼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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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기도 하고요.
네.
두 분과 함께 또 옆에 계시는 분들하고 함께 좋은 시간, 나눔의 시간을 갖게 돼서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laughs>
오,
역시나, 네.
뜻하지 않는 시간에 어, 이렇게 너무 좋은 자리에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래간만에 한동안 잊었던 커피에 몸살나게 지쳐가 있었는데 이렇게 에, 온화한 홍차에 이렇게 에, 평소에 이렇게 파묻힐 수 있게끔 이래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연 보호인가요?
예, 네, 네.
네.
회장님이 이렇게 자연 속에서 예, 우리한테 많은 분들한테 좋은 차를 나눠주시고 좋은 어제 우리가 평상시에 볼 수 없는 어, 도자기를 볼 수 있게 해주는 김은주 선생님이십니다.
네.
여기 이곳의 대표님이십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자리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요, 제가 영광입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 어떤 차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예, 오늘 어, 첫 차로는요, 어, 영국의 트레구스난에서 나오는 코니시 티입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어, 예.
한번 선생님 먼저
아,
네.
예,
그럴까요?
그럼 오늘 우리는 영국으로
드셔보시겠어요?
예.
가는 겁니까?
어,
네.
네,
예.
<laughs> 네.
유럽으로 떠나는 겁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너무 멋있습니다. 첫 잔부터.
네.
네, 네.
여기, 어,
이 홍차는
네.
네.
영국에서 생산된 찻잎으로 만든 영국에서 생산된 차입니다.
네.
보통
네.
네.
사람들은 영국에서 차가 생산되지
네.
음,
않는다라고 생각하는데 영국에서도 차가
음.
음,
만들어집니다.
아, 생산이 되는구나.
어,
네.
네, 다른 곳에서 영국으로 가서 이제 발효가 되는 걸로
예. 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네.
네. 음,
네.
아, 영국 왕실에서 지금 마시는 것 같습니다.
어, 예.
맛을 한번 봐도
어,
네.
될까요?
네.
네.
어, 그러는데 영국 건데, 어, 이 다과는 탕관이라 그래야 되나?
티팟, 티팟, 예.
다 티팟이라고 그래야 되는 그것은 완전 동양적인 예, 그림과 색깔을
네.
네.
띠고 있네요.
네, 그렇죠.
네.
예, 중국 청나라 시기에 어, 청, 어, 청화백자가 한, 음, 영국으로 많이 들어가면서 유럽
오, 네. 음, 네.
음, 음,
전체에 이런 어, 청화백자를 닮은 푸른 색깔의
예. 음,
음.
음, 차, 도자기들이 많이 유행하게 됩니다. 근데 그
네.
네.
중에서도 어, 여기 표현된 그림들은 willow 패턴이라고 해서
음,
네.
네.
음, 중국 산수화가 그대로 그려져 있어요.
어,
오, 네.
소나무랑 예, 버드나무,
네.
버드나무도 있고 새도 있고 그죠?
네, 누각도 있고,
네.
누각도 있고.
누각도 있고, 네.
네.
어,
근데 근데 여기에는 아주 슬픈 음, 사랑
네.
어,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
어,
어, 예전
네. 네.
네.
유럽 사람들은 여자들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늘 집에서 차를 마시고 집으로 사람을 초대해서
음, 네. 네. 음,
음,
차를 마시는 문화였었기 때문에 여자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한 잔의 차를 마시면서도 그냥 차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네.
음.
음, 음,
홍차라는 것은 사교와 또 서로 교류를, 교류를 하면서 마시는 차이다 보니까
음.
네.
네.
이 그림을 보고 스토리를 만들어냅니다. 예.
네.
어머,
네,
어,
네.
옛날
네.
예.
중국의 고관 대작의 예쁜
음, 음,
네.
딸 쿤씨라는 딸이
네.
음.
있었어요. 근데 그 딸이 예, 어, 아, 아버지의 그 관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네. 음, 음, 음,
어, 아이고.
근데 신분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음.
네네.
네.
아버지가 반대를 하죠.
네.
당연하겠죠, 네.
오, 음,
어, 근데 이제 반대를 하게 되는데 쿤씨의 결혼식 날 아침에 두 사람은 손잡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음,
도망을
어,
어, 음,
가서 두 사람은 어, 행복하게 조용히 살고 있는데 아버지가 이 둘을 끝까지 찾아갑니다.
음,
네.
찾아가서 이 딸 쿤씨가 보는 앞에서 창을 죽이게 됩니다.
음, 음,
어,
어, 딸이 쿤씨가 너무 어,
어,
네.
절망하고
음,
네.
슬퍼서 자기가 살던 집에 불을 지르고
음,
네.
그 집으로 뛰어들게 된, 뛰어들어서 두 사람은 같이 죽게 됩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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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근데 너무나
네.
음,
슬픈데 이 슬픈 사연을 신이
네.
음,
알고 신이
네.
음, 음, 음.
듣고서 이 두 사람이 새가 되어 날아가게 하였다는 것이 이 두 마리 새가
어, 요 두 마리의 새네요.
오,
네, 그
어,
세상에.
표현입니다.
오, 정말 뭐 대단한 모든 게 담겨 있는, 예,
네, 음, 네.
네.
그런, 어, 세상에.
어, 그 영국에서도 이렇게 중국의 스토리를 만든 슬픈 사랑 이야기.
네.
어, 예, 음,
지금 이 스토리는 천팔백 년대에 어떤 영국 잡지에 실려 있던 내용입니다.
음, 네.
어, 네.
어, 그렇구나.
아유, 세상에.
저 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차에 얽힌 또 다관에 얽힌 또 그림에 얽힌 얘기를 쭉 하시는 걸 보니까
어, 네. 음,
네.
그냥 저 분위기가
음.
네.
네.
우리가 스스로 이제 아름다워지는 거,
음.
네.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 분위기 스스로가.
네.
근데 이렇게 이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으니까
음.
네.
옆에 사람들도 또 배움의
네. 음.
네.
기회도 되고 참 좋은 것
네, 네.
네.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어.
잘하셨어요.
네, 이 프로 보시는 분들이 깜짝
예. 어.
예.
놀라실 겁니다. 이런 스토리를 들으면은.
네. 어, 차 드셔보셨어요?
아, 좋은데요?
네, 네.
이게.
네.
음.
어, 차 맛이 어떤가요?
평상시에 먹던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맛이, 그죠?
음.
저는 쌤 한 잔 더 주이소.
예.
아, 그런가요?
네.
음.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진짜 평상, 평상시하고는 다르겠죠.
어.
지금 우리가 왕실에서 마시고 있는 차니까.
음.
영국에서 먹는 건가?
영국에서 마시는
예.
아,
차니까.
음.
네.
예.
네.
음.
아,
음, 영국 사람들은 차에 대한 집념이 대단해요.
음.
음,
네.
네.
어, 어, 차나무의 생리 조건을 본다면 영국 같은 기후에서 자라기 힘든데 영국에서 해냈어요.
음. 음. 음.
차나무를 심고 가꾸고 어, 이렇게 홍차를 만들고 홍차뿐만 아니라 녹차도 만들고 지금은 보니까 어, 말차까지 도전을 하고
음. 음. 음.
음,
있더라고요.
어.
네.
어, 말차는 일본에서 잘 많이 하는 줄
예. 음.
네.
알았는데.
음.
네. 맛도 향도 뭐 아주 좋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다즐링의 차나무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만들어진 어, 다원이기 때문에 예, 맛은 예,
음. 어.
네.
다즐링과 조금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 쌤 차 마실 때 이런 거 먹는 거 아닌가요?
어. 음. 네.
네, 드셔도 됩니다.
네, 근데 네.
스콘이랑 예.
네.
너무 예뻐서 먹고 싶은데 쌤 먹으라 말을 안 해가 못, 못 먹고
어. 어. 네.
아니요, 드시면 됩니다.
어.
있습니다.
첫째는
네.
네,
예,
예, 요렇게.
네,
음,
앞으로 예,
앞으로,
음.
살짝 올려놓으시고요.
음.
앞으로 올려놓고, 네.
네. 어, 오른쪽 살짝 사선으로 올려놓으시고요.
그럼 빵을, 네.
네.
사선으로, 네.
네.
음. 요렇게
요렇게,
예.
할까요?
네.
네.
접시는 중앙에 놓으시고요. 예.
네.
가져, 예.
네, 그럼 하나씩 집어서 본인
네.
네.
예.
접시에 가져오면 됩니까?
네네네.
네.
네. 음. 그럼 이 티 푸드도 선생님이 다 만드신 건가요?
네네.
우와.
제가
우리가 다른 항상 말하는 우리 육 대 다류 하듯이 어, 녹차나 황차나 청차를 마실 때 이거 다식과 우리는 이걸 다식이라기보다도 티 푸드라고 그러는데 훨씬 더 다르네요. 그죠? Afternoon tea 그래가지고 세 시 이후에 마셔야 되는데 우리 지금 이 시간이 세 시라고 생각하고 마시면 되나요?
예.
네.
음.
네.
네.
<laughs>
<laughs> 어, 멋진 사랑 이야기,
저는, 저는
네.
슬픈 사랑 이야기 생각하면서 예, 음, 예, 아름다, 어, 아름다운.
어, 슬프지만 아름답지 않아요? <laughs>
아름답고 이 차 맛이 너무 맛있는데요. 네, 이거 자연보호 회장님, 이 차 맛이 어떻습니까?
네.
네.
아, 뭐 일반적으로 먹던 차 맛하고는 확연히 좀 다르고요.
네.
음.
네, 네.
일단 풍미가 깊, 깊고, 어,
음.
네.
음.
아, 이거 지금 뭐 영국에 그대로 와서
음.
네.
어, 있는, 어, 사 먹고 있는 그런 느낌.
음.
네.
어.
저도 영국에 자주 가보지만은
맞아요. 네. 네, 네, 네.
어, 그렇죠. 자주 가시죠.
어, 이런 차 접하기가 쉽지 않죠.
네.
음.
특히 영국 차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사기가 힘들고요. 어,
네.
음.
대부분 다 어, 인도나 이런 데서 수입을 다 해가 와서
음.
네.
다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영국산이 주는 의미가 또 상당히 좀 있어 보입니다.
어, 예.
네.
예.
음.
오늘 뭐 눈호강,
예, 드시.
음.
귀호강 뭐 전부 다 뭐 저 지금 사실 그 카메라
네. 분위기.
음.
렌즈에는 지금 잘 안 잡히겠지만은
예.
네.
눈앞에는 지금 신록도 너무나 이쁘게
네. 네.
오. 역시 자연보호 회장님이
예, 장관처럼 이렇게 막
네, 네.
다르게 보시네요.
어,
맞아요.
음.
네.
완전히 한 폭의 수채입니다. 일 년 중에
네.
네.
제일 예쁜 날이 오늘, 오늘 같은 날이 아닐까.
음.
근데 이게 홍차 맛을 더 깊고 더 우러내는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게 해주는 날 같아요.
예. 음. 음.
네, 역시나 아주 시도 잘 엎으시고 아주 뭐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인데 오늘 살짝 방송이라고 살짝 뜨시는 것 같은데 이제
네. 어. 예. 어. 네. 음.
예, 좀.
음.
계속 하시던 대로는 하시면 됩니다.
음. 어.
<laughs> 우리, 네, 우리 전문가이신 우리, 우리 방송인,
예. 예. 뭐 음.
방송의
방송의
예.
전문가로 봐야 되죠?
전문가이신 분. 네, 네.
네.
삼십사 년
네.
음.
방송만 했으니까.
네.
근데 이 영국에 관계하는 업을 하신 우리 오해, 오세구 회장님의 경우는
음.
네.
오늘같이 이렇게 영국의 차를 대하기 어려웠다고 하는데 우리 같은 이제 문외한들은 아메리카노,
음. 예.
네.
<laughs>
급한 대로
<laughs> 네.
음.
카페라떼,
네, 카페라떼.
예. 음.
또 우리 뭐 저 우리 한국차 보성 녹차,
네.
네.
중국의 차,
예.
네.
이게 일반인들은 다인 줄 알죠.
음.
네.
이 빨리빨리 문화에 젖어가지고
음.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
네.
음.
영국의 슬픈 사랑의 아름다운 얘기의 사랑의 얘기를 우리가 듣고
네.
네.
심취해가지고 차를
네.
음.
마신다는 게
네.
네.
이 또한 행복이고
네.
음.
늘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죠?
오, 오, 멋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어.
네.
차를 한잔 하더라도 이런 분위기와 이런 차와
예. 음.
네.
네.
이런 좋은 만남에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네, 또 좋은 이, 네,
음.
그럼요.
네.
예.
그럼 또 이제 더
<laughs>
어.
행복해지지 않을까.
네, 네.
음.
그다지 길지 않은 인생에 참
네, 맞습니다.
네.
차가 주는 의미가
어.
네.
예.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오 년 사 개월 만에
네.
어.
처음으로 제가 지금 방, 지금 렌즈에 나옵니다.
어,
네.
카메라에 나오니까 저 또한 제 가슴도 뛰고
예. 어. 음.
네.
예.
옛날 생각도 나고,
감개도 무량하고
어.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럼 오늘 초청을 잘, 잘했던 것
예.
아, 멋지게 고맙습니다.
같네.
참 좋은
음.
네.
자리에 좋은 만남 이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무척 행복합니다.
네. 어. 오 년 만에 처음
네.
예.
네, 네. 카메라 앞에 나오신.
나오시는데 우리 문화와 함께.
예,
네, 네. 우리
예.
그렇죠.
초보자 <laughs> 진행자와 함께.
어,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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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향길에 어?
예.
연결돼 가지고 오셔 가지고
네.
진행도 참 잘하시는데 두 분 보니까.
예.
네.
예, 앞으로 씨엠비에
<laughs>
<laughs>
멋진 이제 방송이 탑 방송이 되길 또 제가 이렇게 기원하겠습니다.
아,
아유, 아이고,
네.
갑자, 갑자기 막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까지는 기대 안 합니다만. 네, 우리 차 문화를 많이 이제 많은 시청자분들이
예, 음, 음,
예.
알려주시고, 이렇게 편안한 자리를, 이런 자리를 함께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취지도 있는데, 너무 관찰을 해주셔서 좀, 예, 저기 합니다.
네, 음, 네, 음, 예.
네. <laughs> 네.
얼마 전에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 오세구 회장님이
음.
음, 네.
집게를 들고 이런 푸, 어, 푸대에 어, 쓰레기 줍고 계시는 거라.
네, 네. 자연보호. 네. 쓰레기 줍는 거. 네. <laughs> 네. 오, 티비 나오셨어요?
아,
그래서, 예, 그래서,
네.
<laughs>
아, 나는 오세구 회장님 가면은 늘상 이렇게 유럽, 영국 이런 데서만 계시는 줄 알았는데, 어, 자연보호 회장님 가니까 바로 이런 경치를 말씀해 주시네요.
네, 네. 어, 어, 멋진 모습만. 네. 음, 네. 네.
자연보호를 처음에 접하게 된 거는 어, 원하지도 않았고 뜻하지도 않았는데 실제 가보니까 아, 어, 보람의 가치가 충분히 있더라 하는 걸 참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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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뭐
와, 갑자기 우리 잔도 바뀌고 차가 바뀌었네요.
네.
네, 다즐링입니다.
어, 다즐링.
한번 드셔보셨어요?
네. 오, 다, 다즐링 하면은 세계, 세계 삼 대 홍차 중에, 예, 예.
이것이 뭐예요? 네. 홍차 중에 오.
아, 거기 아까 영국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예, 인도
네.
아, 인, 아,
예.
홍차입니다.
인도 홍차.
음.
네. 아, 이제 그럼 영국에서
예.
어,
인도로 지금 우리 가고 있습니까?
예.
예.
네,
어,
네, 네.
음.
세계 삼 대 홍차 중에 하나를 저희 오늘 맛봅니다.
예. 자, 간디를
네.
예.
예상하면서.
네.
음.
<laughs>
다즐링 하면은, 어,
네,
뜨겁습니다.
홍차 중에 샴페인이다.
네.
오,
그죠?
음.
네.
예. 오, 그러는데, 뭐, 예.
그 정도로 귀한 거라.
샴페인이라 그러면은 드셔보세요. 정말 샴페인 같은가요?
음.
아니 벌써 향부터 그냥
네.
어,
쫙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향이 쫙 퍼지기 시작하네요.
어, 예. 음,
예.
감사합니다.
역시 다즐링의 향입니다.
예.
예.
어,
음.
네.
이게 인도에서 생산된데 세계 삼 대 홍차 그러면은, 어, 인도의 다즐링, 다음에 중국의 기문, 스리랑카의 우바.
네. 네.
음.
예, 그 중에 하나인, 예,
아하.
오.
다즐링인데 이게 인도에서 생산량이 아주 적다고 그러던데 아주, 예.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건? 이런 차는? 홍차는?
홍차는 어떻게 만든다기보다도, 네, 이게, 어, 차 중에서 홍차는 완전 발효차다.
숙성하는 거예요? 음. 아, 발효.
음.
예, 완전 발효됐는데 우리 늘상 뭐 육 대 발효 중에 완전 발효, 그러니까 야, 얘는 완전 백 퍼센트 발효된 차 이렇게 그러는데 요 다즐링은 약간 발효가 다른 것에 비해서 조금 덜 발효됐다 그런다.
어. 음. 아하. 음. 음. 아, 덜 발효됐다.
그래도 홍차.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녹차 맛에 가깝다.
음.
그러는데, 예.
이렇게 주세요.
네,
지금 이
네.
어, 음, 음,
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네.
드셔보시고 이 차에서 느껴지는 향이 있나요?
음, 음,
어떤,
네, 향은 있는데 어떤 향기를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음,
네,
넘어가니까 너무 부드럽고 편한데요.
음,
네, 부드럽고 편하고
네.
음,
머스켓 향이 날 거예요.
네.
음.
음, 예, 머스켓 향, 어, 청포도 향.
어.
음.
아,
네, 예,
요즘 포도 중에서 파란,
네네네.
예,
조금 큰, 예,
음. 네.
예, 예.
음, 음,
그래서 예, 예, 청포도 향이 나는 머스켓 향이 나는 이런 차들을 차를 예, 홍차의 샴페인이라고 예, 이런
음, 음, 음,
음, 네.
그
아직 뭐
말이 안
예,
최고급이라고,
됩니다.
음, 음, <laughs>
최고급이라고 알면 되겠습니까? <laughs> 제일 맛있고
예.
네, 어, 예.
고급이다. 네, 맞습니까, 선생님? 네.
저 홍차 중에서 여기 다즐링은 어, 인도에서 생산되는 양 중에 제가 알기로는 모든 행차, 어, 홍차 중에서 한 일 퍼센트 정도가
음. 음.
음?
다즐링으로 예, 될 수 있고, 다른 다른 다즐링은 약간 브랜딩 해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예, 요거는 아마 여기 우리 김은주 선생님이 다즐링 중에서 최고의 다즐링을 예,
아.
오.
맛보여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오늘 영국의 홍차와 인도의 홍차를 다 맛보여 주신 우리 김은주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어, 수성구 자락 산 속에서 예, 늘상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좋은 차를, 차의 향기가 펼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어떠셨는지요?
전문가인 경우에 예를 들어서 우리 백 선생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 저 김 선생님도 그렇고 우리 일반인들은 이게 홍차면 홍차인 거예요.
음.
네.
음.
이게 녹차면 녹차인 거고
음.
음.
그렇게만 쭉 평소에 먹어왔었지
음.
네.
네.
이렇게 세상 이게 어떻게 어떤 과정 어디에서 어떻게 생산이 되어 가지고
음. 음.
네.
지금 먹고 있다.
음.
또 여기 아까 이 처음에 얘기했듯이 어, 슬픈 사랑의 얘기, 나름대로 어떤 닭이 얽힌 그런 얘기를 접하면서 먹긴 처음이죠.
음. 예. 음.
특히
어.
네.
남자의 경우에는
네.
네.
가서 일해야 되고 밥 먹어야
네.
음.
되고
<laughs> 네.
네.
돈 벌어야 되고 하다
네.
음.
보니까 이렇게 차와에 얽힌 이런 아기자기한 얘기는
음.
네.
음.
오늘 상당히 좀 좋은 자리에
네.
네.
초대되어 가지고
네.
음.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구나 그런 생각하고 또
어.
네.
그렇게 얘기를 듣고 차를 마시니까
음.
네.
아, 아껴 먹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그런
네.
<laughs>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홍차를 처음에 이제 접해 보면은
음.
어, 너무나 이제 종류가 많은 것에 놀라고,
어, 예.
네.
어, 그러고 또 너무나 가격대가 높고 낮으면 또 놀라고,
음.
음.
그러고 또 수반되는 어, 도자기라든지
네.
음.
기타 여러 어떤 세팅된 이런 물건들의 가격들이 어, 높낮이가 엄청나게 예, 비싼 거는 비싸고 또 그렇게
네. 어. 네. 음. 네.
네.
가죠.
어. 음.
근데 어, 이제 홍차 맛을 그냥 마신다기보다는 어, 천팔백 년도에 돌아가서 그 시대를 음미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향을 느끼고
음. 네. 음.
네.
네.
분위기를 느끼면서 이렇게 먹는다면은 맛이 더 배가 할 수가 있죠.
음.
어, 오늘
네.
어.
우린 엄청난 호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어.
네, 우리 평소에 편안하게 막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귀한 그릇과 귀한 분들과 이것도 너무 괜찮습니다.
음.
앞으로 어, 조금 전에 약속하셨죠?
예.
앞으로 꼭 우리 번개를 해서 차 한잔 마시고 노래도 듣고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다가 한 번씩 잠시 쉬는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